안녕. 오늘은 오도리 먹는 걸 찍어봤어요.
드릴게요.
와, 여긴 아직 안 왔어.
아, 나 힘도 좋네.
죽지 않으려고 팔딱팔딱 뛰는 거. 어, 나 해야지.
결국 잡았어.
여길 잡아, 여기. 아, 안 움직여. 그냥 잡으면 안 움직여.
안녕. 오도리 새우를 먹기로 했습니다. 아.
야, 쟤 유튜버야?
오, 오, 오. 일단 이걸 여기 보여주고. 짜잔. 초점이 안 맞네. 자, 그리고
이게 전어야? 내가 잘못했네. 여기다 왜 올려놔?
우와.
오, 서병 벌써 깠어.
전어.
이렇게
형, 그거 맛있어요. 달달해요.
머리를 따로 모아서 나중에 튀겨주신다고 하니까.
와, 효동이 한 번에 다 먹어?
입에 씹지 마. 씹지 마. 입에 담고 있어. 그러면 움직인다고.
진짜 움직여.
너가 너무 일찍 씹었어.
아, 미안해. 으아.
동훈아, 너 겁이 많은 거니 뭐니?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니?
야, 너, 아니, 너 새로 깐 거 네가 나를 깔고 이 새끼야.
으아.
이거.
오빠 얼굴로 까?
어.
뭔가 했네.
얼굴로 까는 거야?
오, 되게 근데 잘 깐다. 금방 깐다, 형.
아, 손 닦니? 손 닦니래.
살짝 있네.
뭐야?
꼬리, 꼬리 키토산이 얼마나.
왜?
핸드폰을 못 받았어. 빨리 까시죠, 한잔하게.
아니야, 아, 날고 기다려봐.
너 말고 저기.
우와.
야, 근데 너 꺼내고 너 꺼내서 나, 나 줬다.
뭐지? 짠해야지.
짠.
짭시다.
아, 자,
섭이 형, 먹여줘.
야, 나 소신 줘.
일지술이 없어.
어떻게 달라고?
일지야, 이거 주리?
아, 잠깐 제가 따서
주리? 야, 여기 있어!
어, 이거
아, 저 아니네? 나 동훈인 줄 알았는데.
먹, 먹물인가? 새우도 먹물 있나?
아니요, 그냥 이거.
너 누나 누나 터져서 그래.
엄마야.
아니 장난이야. <laughs> 장난.
야, 야.
어깨 좀 지랄 맞아.
하나라도 내가 더 먹으려고. <laughs> 한 명이라도 덜 먹어. 내가 더 먹을 거야.
동원이 못 먹는다.
딴 거랑 하시 먹어요.
그래, 이게 쪽 썰면은 쏙 빠져.
와, 미쳤어. 살이.
엄청 뜨거워 근데. 싱싱해 여기가.
와.
근데 와 맛있다.
알지?
와. 새우가 이런 거구만. 생새우 초밥에 있는 그 새우.
딱 그거요.
와.
이게 무슨 조기야.
아싸. 또 먹어요. 아! 어!
알지 않아?
어이씨. 지 잡을 거 알고 막.
우리 오징어 고추.
다섯 개 아까
어,
어이씨.
아, 안 먹어.
얘가 좀 더 달아.
오케이.
아직 하나도 안 걸려.
누구야?
아직 한 번도 안 걸려.
아,
아, 미안해.
야, 한잔하자.
아.
아, 잠깐만. 얘는 날.
현주 누나 엄청 잘 먹는다고 안 그랬어?
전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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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릴까요? 전어.
국수쟁이라 그랬나?
전어 드릴까요?
면.
전어.
아따 한 마리 줘야. 아유, 아유.
머리 어디다 둬야 돼? 머리.
여기, 여기, 여기.
역시 얘 먹을 줄 알아.
나 그때 저거 이렇게 먹는다고 혼났어요. 왜 써먹는다고.
그 있지? 미래소년 콩.
맛은 있는데 먹기가 너무 힘들어.
아니면
먹다가 지쳐.
노란 그러면은 한 네다섯 시간
와, 나 전어 구이도. 어, 나 전어구이.
야, 팔 전어 가자고.
아, 손 아파. 아이씨.
다른 시간 뭐 얼마 걸린다고.
짠해야 돼. 나 이제 하나 깠어.
자, 하나씩 들고.
술!
사장님,
진로요!
진로 두 병만 주세요.
우리가 놀랐네.
오빠 핸드폰.
어, 어.
다 찍었어?
이제 다 찍었어. 이렇게 먹은 거 맞, 맞아?
누나랑 형이랑 같이 그거 하나 있잖아요.
머리 빼고 머리 빼고.
누나랑 형이랑 그거 하나 있잖아요.
어.
유튜버야?
열다섯 명의.